안녕하세요. 애터미로 꿈을 이뤄가고 있는 다이아몬드 마스터 박선미입니다. 오늘은 제가 애터미 프로바이오틱스 텐 플러스 친생유산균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제가 주변 분들께 유산균 드시고 계시나요? 유산균 꼭 드셔야 해요 라고 말씀을 드리면 저는 변 잘 보는데요. 저는 문제가 없어요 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여러분 알고 계시나요? 이런 코로나 시기에 인체 방패막인 면역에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때인데요. 각종 질병으로부터 몸을 지켜내는 면역세포의 칠십 퍼센트가 장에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장 건강은 면역 건강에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고요. 그러니까 단순히 변을 잘 보고 못 보고의 차이가 아니고요. 내 몸의 면역을 키우기 위해 유산균을 꼭 드셔야 하는 거죠. 우리 몸의 위에서 항문까지는 다양한 유익균과 유해균이 공존을 하는데요. 어, 모유를 먹는 아기의 경우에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 비피더스균, 즉 유익균인데요. 나이가 들수록 유익균보다는 유해균이 많아진다고 합니다. 유산균을 드셔서 유익균은 늘리고 유해균은 억제시키면서 배변 활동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이 유산균입니다. 저희 친생 유산균에는 장 속에서 각각 다른 역할을 하는 총 십이 종의 특허 유산균들이 들어있습니다. 이 중에는 많은 여성분들이 많이 찾고 계시는 모유 유산균도 들어있고요. 또 코로나로 인해서 각광을 받고 있는 김치 유산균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특허 유산균으로는 락토바실러스 균이 들어있는데요. 이 락토바실러스 균은 내산성이 강해서 어, 장까지 무사히 도착할 수도 있고요. 온습도에도 강하다고 합니다. 애터미 유산균은 마이크로 캡슐 특허 공법을 이용해서 유산균 자체를 어, 캡슐로 쌌습니다. 그래서 위산에도 강하고요. 안전하게 장까지 살아남을 수 있게 한 거죠. 또 맛은 어찌나 있는지요. 그 이유가 딸기, 사과, 바나나, 오렌지 등의 새콤달콤한 과일 분말을 넣어서 맛을 살렸고요. 유산균의 먹이가 되는 프리바이오틱스를 다른 분들은 따로 챙겨 드시던데 이 애터미 친생 유산균에는 프리바이오틱스인 프락토 올리고당도 들어있기 때문에 따로 챙겨 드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애터미 친생 유산균은 이런 분들이 드셔야 하는데요. 특히나 요즘같이 집콕 영향으로 배달음식 많이 드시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인스턴트 음식을 많이 섭취하게 됩니다. 그런 분들은 꼭 유산균을 드셔야겠죠.
유산균을 선택하실 때는 유산균의 보장 균수를 확인하셔야 하는데요. 애터미 유산균은 삼백억 마리로 시작해서 장까지 살아남는 보장 균수가 삼십억 마리나 됩니다. 유산균을 고르실 때 들어있는 유산균을 보실 게 아니라 꼭 보장 균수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애터미 유산균은 하루 한 포 드시는 거고요. 네 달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달분에 오만 이천 원, 즉 한 달분이 만 삼천 원입니다. 정말 저렴하죠? 이렇게 저렴한 금액의 유산균으로 온 가족의 장건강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어, 배탈이 났거나 장 건강이 좋지 않아 부글부글 끓고 뭐 가스가 찬다 라고 할 때는 유산균을 한 세네 포씩 먹습니다. 그러면 장 환경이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설사도 멈추고 이제 더부룩했던 것도 가스도 차는 것도 좀 사라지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아이들 같은 경우에 감기로 항생제를 먹거나 어른인 저 같은 경우에도 염증 질환으로 이제 항생제를 먹게 되면요. 항생제를 먹는 기간 동안은 이 항생제가 우리 몸속에 나쁜 세균들을 죽여주지만 더불어서 좋은 세균, 유익균까지도 모두 죽여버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생제를 다 먹고 난 후에 저희 아이들이나 저희 가족들은 꼭 이 유산균을 평소보다 두세 배 더 먹어서 장속 환경을 어, 좋은 환경으로 만들어 놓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해보시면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많은 도움 되셨길 바라면서 다음엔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